오늘 주시는 말씀 창세기 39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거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자, 형통이 무슨 뜻입니까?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 내 뜻대로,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불신자들의 생각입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형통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악인도 형통할 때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악인이 더 형통하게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쁜 짓을 해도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남을 속여 팔아도 많은 이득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래 가다 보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마련이지만 당장 보기에는 불신자가 나쁘지 않은 사람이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형통함은 반드시 끝날 때가 있습니다. 잠깐 형통함입니다. 아무리 속여 먹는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악인은 미련한 것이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악인의 형통은 진짜 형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번영이 다 형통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은 비록 현재의 삶이 형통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저주일 수도 있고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 잘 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 믿지 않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형통하다 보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교만 때문에 그만 하나님과 멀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짜 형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짜 형통한 자는 어떠한 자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오늘 본문 창세기 39장 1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대요. 뭐하러 갔을까요? 여행 갔어요? 유학 갔어요? 아니지요. 팔려갔습니다. 끝부분에 보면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어떻게 했다? 샀다고 했어요. 사람이 물건입니까? 사람은 사고 팔 수가 없잖아요. 이것은 인신매매되어 노예로 팔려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억울하게도 기막힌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어떻게 형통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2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어떠한 자가 되어? 형통한 자라는 거예요. 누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 본문 뒤에 23절에 가서 보면 또 요셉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데, 감옥에 들어가서도 오늘 뭐 하반절 보세요. 23절 하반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어떻게? 여러분, 어떻게 종살이 하는데 형통하다 할 수 있습니까? 감옥에서 억울한 생활을 하는데 어떻게 형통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가 안 돼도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종살이 옥살이가 형통할 수 있느냐? 세상 사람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진정한 형통입니다. 하나님 없는 형통은 참 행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어떤 어려운 상황과 형편에 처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형통할 수 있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진짜 형통한 자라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형통한 자가 진짜 형통한 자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종살이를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한 자라는 거예요. 오늘 뭐 2절 하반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라 그랬어요. 자, 종살이입니다. 노예 생활입니다. 근데 그냥 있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그 가정에 총무가 되잖아요. 주인이 인감도장까지 다 맡기는 거예요. 자기보다 먼저 들어온 고참 노예가 있고 또 경험 많은 노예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17세 소녀일 때 팔려가서 한 2, 3년 지났다 하십시다. 예. <clears throat> 2, 3년 지나도 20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20세 간 넘은데 가정 총무가 됩니다. 그래서 그 집안을 요셉이 영적으로 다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집트 제국을 다스리는 왕노릇하는 자리에 올리시기 전에 이미 보디발 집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영적으로 그 가정을 다스리도록 하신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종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것이 형통이라 그래요. 아니, 노예에서 해방되어야 형통하지 어떻게 종살이 하는데 형통하다 할 수 있느냐. 역설적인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세상적으로 한번 보십시다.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었다. 돈이 많다. 그럼 사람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살게 됩니다. 방탕하게 되고 엉뚱한 짓을 하게 됩니다. 돈 많은 거 불쌍한 사람 도와줍니까? 자기 욕심 채우기에 바쁩니다. 다른 사람은 10,000원짜리 먹는데 맨날 10만 원짜리를 먹습니다. 그게 형통할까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병들었다가 건강하면 형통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건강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되잖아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몸이 건강하니까 어떻게 해요? 타락의 길을 갑니다. 쾌락에 빠집니다. 엉뚱한 짓, 나쁜 짓을 합니다. 아내가 싫어하는 짓을 합니다. 건강해 보세요. 아프면 그렇게 못할 텐데. 그리고 바쁜데 이제 직책이 오르고 이제 권세를 얻어서 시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데 시간을 들여야 되잖아요. 근데 그 남는 시간 가지고 뭐 합니까? 도박하고 게임에 빠지고 중독되고. 하나님 없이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것은 이것이 형통이, 참 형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차라리 돈 없으면 주님을 의지하기가 쉽고, 차라리 몸이 아프면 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억압되어 있다가 해방되면 은총이라, 형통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자유를 얻어놓고는 또 죄를 짓습니다. 죄의 종노릇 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종노릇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진짜 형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건강과 물질과 시간을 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일은 뭐예요? 사람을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복음 전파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정말 북한에서 탈북한 탈북민들, 그분들이 다시 중국 공안에 잡혀가서 북한으로 송환되면 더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분들을 구출하는데 뭐 1,000만 원만 하면 돼요. 그런 데 쓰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아프리카의 사람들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고 그 우물을 못 파서 그 구중물을 먹고 병에 걸리고 아이들이 학교도 안 가고 물길을 다녀야 되고 그런 소식을 우리가 듣잖아요. 이런 데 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더 큰 복을 주셔서 형통한 삶을 누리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요셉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가정 총무되고 이제 좀 편안하게 살만하니까 또 감옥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안 지으려고 유혹을 뿌리쳤는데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통스러운 감옥살이를 하는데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뒤 23절 끝부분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어떻게? 감옥 안에서 범사에 형통하게 해 주셨대요. 이해가 안 되죠. 요셉이 갇힌 감옥은 정치범 수용소입니다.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곳이에요. 왕의 장관들, 왕의 비서관들. 예. 그런데 이 전옥이, 즉 간수장이 요셉에게 그 정치범들을 관리하는 권세를 주었어요. 요셉도 죄수지만 자기보다 더한 죄수들, 세상에서 막강한 자리에 있던 죄수들 요셉이 관리합니다. 요셉은 감옥 안에서도 영적으로 왕노릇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감옥에서 고통스러운 세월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형통한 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약 성경의 바울과 실라도 하나님 기뻐하는 복음 전하며 사람을 살렸는데도 고발당해서 옥에 갇힙니다. 매를 맞고 옷을 벗기우고 그리고 쇠사슬에 매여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도 형통했다라고 사도행전 16장 27절 이하에 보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매를 맞고 고통당하는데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습니까? 그들 마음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불평 원망하지 않고 감사, 찬양함으로써 어떤 역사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려납니다. 그런데도 도망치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간수장이 벌벌 떨면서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때 유명한 메시지가 전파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간수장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간수장이 요셉을 막 때렸잖아요. 그런데 집에 가서는 아까전기 발라주고 치료해 줍니다. 그리고 잔치상을 베풉니다. 감사해서. 바울과 실라가 매맞고 고통당했지만 그것이 헛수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간수장이 감동받고 감옥 안에 죄수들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게 되고 간수장의 온 가족들이 구원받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도하는 거 힘들지만 수모당하며 멸시당하며 핍박당하며 전도하면 놀라운 구원 역사 일어나서 우리에게 전도받은 사람이 감사하게 되고 고맙다 그러고 그럴 날이 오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날이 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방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므로 풀무불 속에 던짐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의 생각은, 아니 그렇게 믿음 지켰는데 풀무불 속에 안 들어가는 것이 형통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그들은 풀무불 속에 던짐을 당했어요. 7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짐을 당했는데 그들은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도 형통했어요. 그들이 죽었나요? 다 죽었나요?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았어요. 온전하게 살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왕 앞에 다시 섰어요. 그때 왕이 감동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니엘도 30일 동안 기도를 안 하면은 고발 안 당해요. 그런데도 기도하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시기하던 방백들과 다른 총리들에 의해서 고발당해서 이제 사자굴 속에 던짐을 당하게 됩니다. 사자굴 속에 들어가 죽을 걸 알고도 다니엘은 기도하면서 감사기도합니다. 목숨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감사기도했어요. 그런데 이때 보통 생각은, 아니 그렇게 기도했으면 사자굴 속에 안 빠져야 되지 않냐고, 사자굴 속에 안 들어가야 되는 것이 형통한 것이 아니냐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니엘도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죽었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사자의 입을 막아서 다니엘이 살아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리오 왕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을 안 당하는 것이 형통한 것이 아니라 고난 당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형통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지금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떤 억울함을 당하고 있습니까? 재산을 잃었습니까? 사기당해서 재산을 손해보았습니까? 실패를 하였습니까? 불경기에 수입이 줄어들었습니까? 질병에 걸렸습니까? 심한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정말 살기가 어렵습니까? 그 어떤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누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형통한 자는 주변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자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형통한 모습을 봄으로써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통하게 된 것이 요셉이 잘나고 뛰어나서 형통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이 잘해서 형통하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했기에 형통한 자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믿고 참고 견뎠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으로 인하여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비록 노예였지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인 보디발은 요셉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고 하나님이 요셉에게 역사하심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보면 3절입니다. 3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이 지금 고난당하는 거 참고 견딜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것을 세상 불신자들이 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보디발이 볼 때에 요셉은 자기가 부리는 종에 불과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다는 거예요. 아, 요셉 저 청년은 보통 청년이 아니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그러니까 저가 얼굴이 항상 밝고 주인 시킨 대로 잘 순종하고 여러 종들 앞에서 본을 보이지. 그래서 다른 종들 다 제치고 주인이 요셉을 신임하고 신뢰해서 가정총무일을 맡긴 것입니다. 빌립보 감옥의 간수장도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아니 그가 매를 맞고 고통스러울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 두 분 범상치 않은 사람이야. 그걸 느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기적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린데도 도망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간수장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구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온 가족이 세례받고 온 가족이 구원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33절을 특별히 한번 보십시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뭘 차려주고? 음식을 차려주고, 때릴 때는 언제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해요. 그 모습을 본 바울과 실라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잡혀갈 때, 옷 벗기울 때, 매맞을 때는 고통스러웠지만은 간수장의 온 집안 식구를 구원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런 기쁨을 우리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준 겁니다. 다니엘서 3장 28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였도다. 누구의 고백이에요? 이방 왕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입니다. 이 세 친구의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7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구원해 내었다. 바벨론 왕이 섬기는 이방신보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섬기는 하나님이 더 강한 분이심을 고백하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다니엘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어요. 다리오 왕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것을 온 백성들 앞에 찬양하며 선포합니다. 그 내용이 다니엘서 6장 26절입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여러분, 종으로 팔려가도 포로로 잡혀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줄 때 이방 나라 왕들도 감동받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을 참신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왕의 선포를 듣고 예수님을 믿은, 하나님을 믿은 바빌론 사람들 다 구원받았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진정한 형통이 뭡니까? 누가 함께하는 겁니까? 여러분의 형편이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고난이 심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십시오. 나는 형통한 자다. 그 고백을 하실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해주십니다. 성도님 여러분, 진짜 형통한 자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 앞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